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0일입니다. 이제 6월 중반기에 접어드는데요. 여기는 48일차 노지고추고요. 이제 48일이 되었네요. 근데 꽃들도 잘 피고 48일이 되니까 고추도 이제 짱짱합니다. 지금은 탄저병을 방제를 할 필요는 없어요. 탄저균이 여기 이제 습기가 많을 때 탄저균이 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해보니 밑에 바닥에서 탄저균이 잘 올라오지는 않아요. 바닥에도 물론 탄저균이 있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우리가 농사를 지어보면은 이 고추의 윗부분부터 탄저가 옵니다. 특히 장마 기간 때 물론 바닥에서도 탄저균이 올라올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거의 좀 약하고요. 위에서 이 탄저균들이 오는데 탄저병을 지금 이제 한 2, 3주 뒤에 장마가 아마 올 거예요. 그때 방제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탄저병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미리 준비를 좀 하세요. 그 장마 오기 전까지는 굳이 탄저병 약 칠 필요는 없습니다. 아깝게 지금 탄저병 이 약도 비싼데 지금은 탄저균 약 칠 필요는 없고요. 한 2주 후부터는 아마 탄저병 예방 차원에서 탄저병 약을 쳐야 될 겁니다. 이 탄저병은 탄저병을 일으키는 곰팡이 균에 의해서 발생을 하는데 고온다습한 장마 때문에 발생을 해요. 그래서 항상 이 공기 중에 탄저병 균은 있습니다. 탄저균은 있는데 햇빛이 이렇게 강할 때는 탄저균들이 다 거의 사멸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장마 기간 때 비바람에 의해서 내 밭에는 없다가 다른 저기 곳에서 탄저균들이 몰려옵니다. 비바람에 의해서 다 날아와요. 그래서 아무리 밭 관리를 잘해도 탄저균들이 날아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탄저 이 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농약을 보면은 이게 살균제잖아요. 살균제가 이 탄저병 약이 대부분이 살균제입니다. 그래서 균이라는 것이 곰팡이 균, 탄저균, 이 곰팡이 균을 없애기 위해서 여기 잘 보시면은 카가 있습니다. 카. 이 카와 가가 있어요. 카와 가는 보호 살균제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장마가 오기 전에 초반에 치는 약입니다. 그래서 농약에 보면은 가와 카가 있으면은 초반에 치는 이 고추를 보호하는 보호 살균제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보호살균제를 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반에 보면은 이 사가 있습니다. 사. 살균제인데 이 사가 있는데 이 사가 치료 살균제입니다. 이걸 이제 중반에 치는 이유는 이 장마 기간 중간에 얘가 걸려설 수도 있잖아요. 장마비 때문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장마 기간 중간에 반드시 치료 살균제를 한번 쳐줘야 됩니다. 이게 중반에 치는 거고요. 이게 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가 있어요. 다. 농약 종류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그 탄저병 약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다는 후반에 치는 겁니다. 이게 장마가 끝나고 나서 이 후반에 치는데 치료와 예방을 동시에 살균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농약 다군이고요. 그래서 그 약을 칠 때 장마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한 종류만 치면 안 돼요. 카만 계속 치면 되는, 이게 치면 안 되고, 카를 한번 쳤으면은 이게 장마 오기 전에 한 일주일 전에 또는 3일 전에 카를 칩니다. 그래서 카를 쳐놓고 중간에 비가 잠깐 멈췄을 때 사를 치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한 중간에 다를 또 칩니다. 그러고 나서 또 카를 치고 사를 치고 다를 치고 이렇게 번갈아서 쳐야 돼요. 농약 종류는 이거는 그냥 제가 농협에 가서 산 건데 미리 이게 보통 한 두세 개씩은 준비를 해놓고 번갈아서 장마기간 때 탄저를 막아야 돼요. 이 노지는 특히 이제 탄저 오면은 끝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48일차 노지고추와 함께 탄저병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